샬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의 삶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구 절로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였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힘을 얻고 강건해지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배를 통해 힘을 얻고 계시나요? 예배란 우리가 의식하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아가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마치 추운 날 불가에 가까이 다가가 따뜻함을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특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형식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예배당에서 드리는 공식 예배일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드리는 기도일 수도 있으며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영혼과 마음 그리고 육체에 얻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일을 지키며 주일에 드리는 공적인 예배는 하나님께 힘을 얻는 가장 확실한 길임을 분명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하는 본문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힘을 얻는다는 것에 대한 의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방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자신이 부활할 때까지는 변화산에서 있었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엄중히 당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변화산의 사건은 부활의 예고편에 불과하며 그 진정한 의미는 성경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서 예언된 대로 예수님께서 세상을 회복하기 위해 마지막 날에 재림하실 때 비로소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활이 일어나기 전에 그런 이야기를 한다 해도 과연 누가 믿겠습니까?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을 말씀하셨다는 것은 곧 예수님께서 죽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자신이 메시아이지만 고난을 겪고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듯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베드로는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고 하시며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꾸짖으셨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기에 이번에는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발끈할 수밖에 없었지만 다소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제자들이 던진 질문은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하였습니까? 입니다. 이 질문은 제자들이 잘 알고 있던 말라기의 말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구약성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를 십일조를 강조하는 내용이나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과 연결하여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구약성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다음과 같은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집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이 두 구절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직접 오시는 크고 두려운 날 이전에 엘리야가 먼저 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말라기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대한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해하는 바에 따르면 말라기의 예언은 주의 날, 즉 하나님께서 나타나 세상을 바로잡으실 때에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우리가 저 산 위에서 엘리야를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주의 날이 가까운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왜 계속 죽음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까? 엘리야가 이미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라고 질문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대답하였습니다. 이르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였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 같은 예수님의 대답에서 십삼 절에 나오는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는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라기에서 예언된 엘리야는 세례 요한을 가리킵니다. 세례 요한은 고난을 겪고 결국 죽임을 당했습니다. 즉 엘리야가 이미 이 땅에 와서 사명을 마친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엘리야의 나타남이 곧 주님의 오심을 알리는 신호라면 엘리야의 처형, 즉 세례 요한이 헤롯에게 참수된 사건은 주님의 처형을 예고하는 사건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이 변화산에서 겪은 신비로운 경험 때문에 오히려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로 들릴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강해지는 원리를 보여주셨습니다. 마가복음 초반부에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와 예수님을 더욱 강하게 하시고 가르침과 치유의 사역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변화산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께 임재하셔 쉐키나의 영광과 음성으로 예수님을 감싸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예수님이 훨씬 더 큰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도록 도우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만 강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이 떠난 뒤 제자들이 맞이할 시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그들도 이 사건을 통하여 더욱 강하게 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강하게 하시는 원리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고 싶습니다. 만약 누군가의 연민과 사랑 덕분에 고난을 이겨낼 힘을 얻은 경험이 있거나 무조건적인 인정과 격려로 두려움이 결단으로 바뀌었던 적이 있다면, 또는 지극히 아름다운 순간을 맞이하며 근심이 사라지고 소망이 솟아난 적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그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도움을 자주 받으면 분명히 우리는 달라집니다. 고난 속에서도 원망이나 미움, 암울한 생각에 빠지지 않고 오히려 더 지혜롭고 깊이 있으며 강해집니다. 자신이 고난을 받고 있거나 고난을 받고 있는 사람을 대할 때 사람의 본성인 이기심, 나약함, 불완전함을 비판하거나 냉소적으로 바라보는 대신 그 고난을 통해 인간의 연약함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다른 사람을 향한 연민, 즉 공감과 자비, 이해의 능력이 자라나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처럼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인간의 부족함을 보고 실망하거나 비웃는 대신 나도 그럴 수 있다는 공감이 생기며 이를 통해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하고 포용하는 마음이 자라납니다. 사실 이러한 마음가짐과 태도는 거듭난, 즉 예수님으로 인해 새롭게 변화된 인간이 가져야 할 본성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그러한 힘을 얻으셨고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그 힘을 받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가 오히려 성공보다 더 큰 교훈과 유익을 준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시는 실제적인 능력을 지니신 예수님과 함께한다면 우리도 실패를 성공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행동은 어떻게 변화해야 할까요? 세상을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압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해답은 바로 예배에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행하셨고 지금도 계속 행하고 계신 일을 마음 깊이 생생하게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언젠가 우리에게 완전하게 경험하게 하실 안아주심을 미리 맛보아야 합니다. 머리로만 이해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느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말로만 듣는다고 해서 누군가의 매력을 온전히 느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말을 믿을 수는 있지만 실제로 그 사람을 가까이에서 봐야 진정한 감탄이 나옵니다. 이는 새로운 정보를 얻어서가 아니라 머리로 아는 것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식당의 맛은 전국 최고야 라는 말을 믿는다 해도 직접 가서 음식을 맛봐야 비로소 감탄하게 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영광스러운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아는 것과 그것을 실제로 느끼고 경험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일입니다. 무엇이든 직접 경험해야 그 안에서 영양분을 얻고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자신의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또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따뜻한 품 안에서 위로와 안식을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해답은 바로 우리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문제들을, 즉 우리의 능력의 근원이신 분과 함께 직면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예배입니다. 삶의 고난과 실패를 마주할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 길 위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연약함 속에서도 지혜와 믿음 그리고 강인함을 키워주십니다. 이러한 은혜는 단순한 지식에 머무르지 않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실제로 경험함으로써 우리의 마음과 생각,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공감하고 용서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삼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추구하며 그러한 삶의 예배 속에 나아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누리고 그것을 이웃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삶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